안녕하세요. 제가 이 아이가 마디바 잎꽂이입니다. 잎꽂이 여기에 작은 화분에 옮겨 심어 주려고 합니다. 밑에 배양토를 깔고 이렇게 어린아이니까 부드러운 상토 위에 올려주세요. 이렇게 해서 이 마디바 아이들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어, 그 당시에 많이 컸네. 마디바 아이들이 많이 컸습니다. 이렇게 컸네요. 몇 개냐 하면 여기에 옮겨 심어 주겠습니다. 하나, 둘, 상토에 살포시 올려주겠습니다. 세 개. 어미는, 마디바 어미는 죽어가고 있습니다. 살려봐야죠. 마디바 네 개. 마디바, 마디바 이쁜데 아주 꼬맹이 이 아이도 한번 올려놔 보겠습니다. 어떨지는 저도 음, 이렇게 해서 음, 마무리를 해야죠. 이쁘죠? 마디바. <laughs> 어미는 죽었지만 죽지는 않았습니다. 제가 살려야죠. 얘를 보여드릴게요. 마디바입니다. 어미는 어떻게 됐냐면요, 이렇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되었고 이렇게 뿌리 내렸습니다. 이 아이들을 또 다른 곳에 심어줘야 되겠죠. 이 아이들을 마무리 하겠습니다.
마디바 잎꽂이 아이들입니다. 이렇게 심어주었습니다. 이 아이들 커, 커가는 과정 <laughs> 좀 더 궁금합니다. 제가 러브리, 러브, 러브리 로즈를 잎꽂이해서 아이들을 심어주었더니 그 아이들이 커가는 과정들이 너무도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마디바도 이렇게 잎꽂이로 네 개가 되었습니다. 이, 이 마디바는 이렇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음, 이렇게 뿌리는 잘 내렸죠? 이제 다른 곳에 심어서 물도 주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도, 이 마디바도 저희 집에서 오 년? 사 년 조금 넘었나? 오 년 가까이 되었습니다. 지금 꼴이 말이 아니죠. 이 아이는 지금 이 가쪽으로는, 이 가쪽으로는 엉망이지만 지금 여기는 살 수 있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크면 큰 가정에서 이 아이들은 이제 잘라주고 그러다 보면 이 중간의 아이가 건강한 아이로 변해갈 것입니다. 그래도 이 마디바를 제가 미처 확인해 가지고 음, 이 아이를 이렇게 이렇게 잎꽂이로 만들었습니다. 이 아이들 잘 살려보겠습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이 마디바 아이, 죽어가는 아이 제가 살려서 가끔씩 어떻게 자라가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